야, 천천히 좀 걸어. 천천히 좀 걸어. 지금 현재 시각 4시 25분인데 지금 독서실 끝나고 나와서 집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복학을 3년 만에 하잖아요. 그래서 머릿속이 텅텅 비어가지고 공부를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너무 놀아서 그 사자탈 알바가 10월 3일날 끝났는데 10월 4일부터 지금 10월 14일까지 거의 11일 정도 독서실에서 폐관 수련을 진행했고요. 이제 내일부터는 시험이 일주일 남았거든요. 그래서 안산으로, 제 학교가 있는 곳으로 떠납니다. 거기 가면 이제 정보를 좀 얻을 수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폐관 수련이 끝났으니까 정보 같은 것도 좀 얻고 이제 시험 대비를 해야겠죠. 제발 천천히 좀 가. 영상 찍고 있잖아. 천천히 좀 가. 지금 독서실 끝나고 4시 12분에 나왔는데 집 가는데 한 30분 걸어야 돼요. 버스가 없어가지고. 지금 걷는 속도가 거의 군대에서 완전군장 급속행군할 때 그 속도 정도. 부럽다. 지금 이 두 명의 친구들과 같이 도서관에서 폐관수련 진행을 했는데 아주 뿌듯합니다. 이제 제가 2학기에 복학을 했잖아요. 사실 그 군대 가기 전에 1학기 때도 존나 놀아가지고 학점 난리도 아니거든요. 근데 2학기에 이렇게 들어오니까 문제가 1학기 수업이랑 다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약간 현기증 나요. 공부량이 거의 2배. 그 1학기 것도 해야 되고 2학기는 2학기대로 또 공부를 다시 해야 되니까. 그래서 11일 동안 두 과목 공부했는데 그마저도 다 못 끝냈습니다. 이제 아씨, 절단 났다 진짜. 드디어 집에 다 와가네요. 집에 다 와간다. 오늘은 한글날, 거짓말입니다. 아, 그리고 눈치챘는지 모르겠지만 머리 내렸고요. 이거는 탈모 아니고요. 앞머리 탈모 약간 의심스럽긴 한데 요즘 자고 일어날 때마다 탈모 되는 꿈 꾸고 일어나거든요. 앞머리는 뭐 예전부터 숱이 없었어가지고. 덥다. 아무튼 아까 하다만 얘기가 있는데 이제 자고 일어나면 실시간 수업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이 4시 반이 좀 넘었으니까 이제 10시 반까지 일어나서 그걸 또 들어야 되는데 집 가면 씻고 아무리 힘들어도 핸드폰 타임 1시간은 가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핸드폰 타임 1시간 가지고 이제 자고 일어나면 이제 한 3시간 정도 더 잘 수 있는 거네요. 3시간 자고 일어나서 이제 안산 가면 거의 2주 정도 동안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캐리어를 오랜만에 짐을 싸서 안산으로 떠납니다. 아우, 영상 찍는 사이에 저를 버리고 저기까지 갔네요. 개년들. 아니, 같이 가! 어우! 여기는 집 앞에 생긴 학교거든요? 근데 여고예요, 여고. 여기가 인천금융고라는 여고인데 여고가 생긴다고 해서 아주 좋아했는데 여고생을 한 명도 못 봤어요.
아유, 드디어 집 다 왔네. 아유, 원래 저희의 플랜은 항상 아침까지 공부를 하다가 버스가 오면 버스를 타고 집 가자 이건데, 항상 4시쯤 되면 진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걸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걸어오면 장점, 살이 빠진다. 안 그래도 요즘 호주 갔다 와서 살이 많이 쪄가지고 살을 빼야 됐었는데, 항상 문은 소리 안 나게 닫아요. 오늘도 영상 한 편 찍었다. 이렇게 하면 또 장점, 여기다 야나두 광고를 넣어서 3만원을 딸 수 있습니다. 이 야나두 광고 넣기만 해도 3만원을 줘요. 그러니까 구독자 1000다리 1000 넘으신 그런 유튜버 분들은 이거 참고하시고 눈먼 돈 이거 꼭 먹어가도록 하세요. 이제 저는 씻고 자러 갑니다. 수고링 빠빠링.